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평 원관 속의 층류 유동에서 이제 전단응력의 표현식까지 정리를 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난류 유동에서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은 단위 길이에 따라서 압력 강하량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 이거를 이제 그 미분방정식 형태로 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제 층류 유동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뽑았는데, 어, 난류 유동의 경우에는 압력의 길이 L에 대한 어떤 그 어떻게 변화한다라고 하는 걸, 어, 가정에서 주면은 그걸 집어넣고 이제 적분해가지고 이걸 해결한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푸는 이런 형태로 연결을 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이거죠. 어? 굳이 이제 생각을 하자면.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R인 유체층에서의 유속을 구해봅니다. 어? R인 유체층에서의 유속을 구해봐요. 유속. 말씀드렸듯이, 어, 관을 중심을 통과하는 유체층에서는 최대 유속 U maximum, 간벽에서 유속은 제로다 이렇게, 예, 봤습니다. 그러면 전단의 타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R에 디엘분의 디피로 표현이 됐는데, 이게 층류 유동이니까 전단의 타우가 뉴턴의 점성 법칙을 만족을 해야 돼. 그러니까 점성계수 뮤 곱하기 디엘분의 디와이분의 디유가 들어가야죠. 근데 Y 방향이 R 방향이니까 이걸 디알분의 디유로 바꿔. 그리고 R equal 영이면 중심이고 R equal 알제로면 간벽이니까 간 중심에서 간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면 속도 구배가 어떻게 돼요? R인 방향에 대한 속도 구배니까 디알분의 디유는 감소하겠죠. 감소하니까 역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줄 필요가 있는 거죠. 디알분의 디유 속도 구배가 감소하니까 어? 영보다 작으니까 디엘분의 디피가 단위 길이당 압력 강하량에서 이제 마이너스 붙어 다니는 것처럼 여기서도 이렇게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제 디유를 미소 속도 변화 디유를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이 뮤분의 R에 디엘분의 디피 곱하기 디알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걸 이제 적분하는 거예요. 이거를 적분을 해요. 좌우변 적분을 하면 좌변은, 음, 좌변은 U로 나옵니다. U는 R의 함수죠, 지금. 어? R 방향의 유속을 지금 보려고 하는 거니까, 어? R 방향의 유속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 적분하면, 음? 적분을 해요. 적분하면 디유를 적분하면, 그러니까 이제 미분하고 적분하고 원, 원래 값이 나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속도 U가 R인 유체층의 유속 U가 어? 표현되는 거로 보시면 돼. 좌변, 우변항에서 보면은 R에 대해서 지금 적분하는 거죠. R에서 적분하는 거고, 이 뮤분의 일에 디엘분의 디피, 요거는 이제 적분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R만 적분해 주면 돼. 그러니까 이분의 R제곱, 이가 있으니까 사 뮤분의 R제곱에 디엘분의 디피로 적분이 돼요. 어?
플러스 적분상수가 붙죠. 플러스 적분상수가 붙어. 이 적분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경계 조건을 사용한다는 거죠. No slip condition, 점착 조건을 사용합니다. R equal 알 제로인 유체층에서의 유속은 제로다. 어? 제로다. 그러니까 이제 알 제로일 때, 알 제로일 때 U가 제로니까 적분상수 C는 마이너스 사 뮤분의 알 제로 제곱 곱하기 디엘분의 디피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갖다 집어넣어주면 R인 유체층에서 유속이 나오는 거죠. R인 유체층에서의 유속, R인 유체층에서의 유속, 유알은, 유알은 다른 거 다 똑같아요. 사 뮤분의 일에 디엘분의 디피는 똑같으니까 알제곱 마이너스 알제로 제곱으로 묶으면 되죠. 근데 R은 임의의 반경이고 알제로는 간벽까지 거리죠. 여기서 R보다는 여기서 알제로가 더 큰 거야. 응? 그래서 알제로 제곱 마이너스 알제곱으로 이렇게 묶어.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앞에 뽑아내야 됩니다. 응? 마이너스 사 뮤분의 알제로 제곱 알제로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 이렇게 곱하기 디엘분의 디피, 디엘분의 디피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 마이너스 사 뮤분의 알제로 제곱 마이너스 알제곱 곱하기 디엘분의 디피, 디엘분의 디피 이렇게 해서 표현이 예, 된다. 이게 이제 어, 임의의 반경 R인 유체층에서 유속을 구하는 식이 되는 거죠. 역시 마이너스 디엘분의 디피는 단위 길이당 압력 강하량이니까 L분의 피원 마이너스 피투로 놓고 풀면은 됩니다. 알제로는 간 중, 간의 반지름, R은 임의의 반경, 중심으로부터 임의의 거리, 그 임의의 거리 R인 유체층에서의 유속, U 이렇게 보는 거고요. R equal 알제로면, R equal 제로면요. R equal 제로면 유속 U는 최대 속도가 됩니다. 최대 유속은 마이너스 사 뮤분의 알제로의 제곱 곱하기 디엘분의 디피로 표현이 돼요. 어? 이렇게. 자, 여기서 마이너스 디엘분의 디피는 L분의 델타 P로 바꾸고 알제로는 이분의 D죠. 이분의 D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D제곱, 사, 사, 십육. 그래서 십육 뮤 곱하기 뮤분의 어? D의 제곱, D의 제곱 곱하기 L분의 델타 P 마이너스 디엘분의 디피는 L분의 델타 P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십육 뮤 L분의 델타 P D제곱이 최대 속도 U 맥시멈을 구하는 식이 됩니다. 최대 유속을 구하라. 최대 유속을 구하라.
또는 U maximum 분의 최대 유속 U maximum 분의 유알의 B가 얼마냐? 어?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뮤분의 알제로 제곱 곱하기 디엘분의 디피로 이걸 나눠야죠. 나눠? 나누니까 사 뮤 없어지고 디엘분의 디피 없어져요. 그럼 알제로 제곱 알제로 제곱 분의 알제로 제곱 마이너스 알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일 마이너스 알제로 분의 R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돼. 예. 속도비, 최대 유속과의 속도비 예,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속도 분포를 보면 유체가 지금 빠져나갈 때 관 중심의 속도가 최대야. 최대. U maximum이 발생합니다. 최대 유속이고 관 벽에서는 속도가 제로죠. 제로고 U는, U는 지금 R의 이 차 방정식이야. R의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 곡선으로 표현된다는 거죠. 이 차 곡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 차 곡선으로. 어? 이 차 곡선으로. 이렇게. 그래서 관 벽에서 관 벽을 적시는 유체층에서 속도는 제로고 강 중심으로 속도는 이 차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발달해 가죠. 속도가 발, 그, 커진다 이거죠. 증가한다. 자, 이거는 선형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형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이와 같은 속도 분포를 갖는데 얘가 이 차 곡선으로 변한다. 포물선으로 변한다. 이렇게. 완전 발달된 상태로 간 원관 안을 꽉 채우고 유체가 빠져나간다 그러면 속도 분포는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이 차 곡선의 포물선을 형태로 싹 빠져나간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어떻게 본 거야? 이상유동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본 거야? 이상유동일 때는? 이상유동일 때는 지금 간 벽에서 빠져나가는 속도나 간 중심에서 빠져나가는 속도나 비점성 유체가 흘러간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빠져나간 거죠. 이런 식으로. 속도가 평균 속도 U로. 응? 평균 속도로. 평균 속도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야. 평균 속도로. 이렇게. 이런, 이런 상태에서 어, 삼, 사 장은 우리가 본 거고요. 그리고 오 장에서 속도 분포는 지금 원관 유동일 때 층류로 흘러가면 이렇게 발달됩니다. 그래서 지금 간 벽을 적시는 유체층의 속도는 제로고 간 중심 속도는 최대고, 어? 선형적으로 이렇게 이 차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발달을 해. 난류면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난류면. 난류로 유체가 빠져나가더라도 간 중심의 속도는 최대죠. 간 중심의 속도는 최대고, 최대고 간 벽에서도 no slip condition 적용합니다. 속도는 제로예요. 자, 그런데 층류 입자보다도 난류 입자의 운동성이 더 크죠. 그죠? 층류 입자의 운동성보다는 난류 입자의 운동성이 더 커.
간, 그 점성 레이놀즈 수가 점성력분의 관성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원관 유동에서 층류 난류 임계 레이놀즈 수 이천백, 뭐 사천 해가지고 봤지만 레이놀즈수가 클수록 난류에 가깝다는 얘기예요. 레이놀즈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층류에 가깝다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그러면 레이놀즈수가 점성력분의 관성력인데 상대적으로 점성이 큰 유체 입자들은 입자 운동, 입자의 운동성이 층류일 때는 작다는 얘기야. 어? 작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도는 느린데 점성은 크다. 그럼 유체 흐름은 조용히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점성은 작은데 유체 입자의 운동성이 활발해, 왕성해. 그러면은 어지러운 유체 유동으로 흘러가니까 난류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가 돼요. 어? 그런데 이제 점성은 지금 그, 어, 일, 점성은 일정한 유체로 생각하고 유체가 난류로 빠져나간다라고 하면 층류로 빠져나갈 때보다도 입자의 운동성이 활발하다는 얘기니까 입자 층과 층 사이의 미끄럼이 층류로 흘러갈 때보다는 난류로 흘러갈 때 훨씬 더 큰 운동성을 보이면서 빠져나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발달해, 층류일 때 이렇게 발달해 가는 것보다도 난류일 때는 이게 훨씬 더, 더 삐져나온다는 얘기죠. 더 밖으로 삐져나와서 간 표면을 적시는 유체층에서 벗어나자마자 간 중심에서 갖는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발달해 가요. 발달해 가니까 난류 유동의 경우에는 이, 이런 어떤 곡선, 이런 곡선보다는 좀 뭉툭한, 응? 뭉툭한 이제 좀 더 발달된 뭉툭한 상태로 중심에 가, 더 가까워지는 이런 형태로 변할 거예요. 어? 이거를 그렇게 변할 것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제 유추해 볼 수는 있다 이거죠. 어? 난류 유동은 우리가 어? 해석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어? 그런 속도 분포를 가질 것이다. 그런 이제 판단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속 이렇게 정리를 좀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량을 보겠습니다. 유량을 정리를 해봐요. 유량. 네. 유량을 정리를 해보는데 지금 그, 어, 임의 반경 R이, R을 잡았어. 임의 반경 R을 잡아서 잡아놓고 우리가 봤는데 단면에서 보자면 이런 원이죠. 단면에서 보면 지금 반경이 R인 원을 로 잡아서 요 안으로 유체가 지금 빠져나가는 거를 지금 어, 모델화한 거야. 자, 그런데 R인 유체층에서, 반경이 R인 유체층에서 미소 반경을 잡아요.
여기서 미소반경을 잡아. 미소반경을 잡아서 이 미소반경에 빠져나가는 유체의 유량을 계산합니다. 이제 미소유량이라고 해서 디큐로 놓겠습니다. 미소유량 디큐를 구해. 디큐. 그럼 미소유량 디큐는 응? R인 유체층에서 유속을 구했어. R인 유체층에서 유속을 구했으니까 R인 유체층에서 유속에다가 어? 면적 곱해주면 되죠. 연속방정식 쓰는 거야. 미소면적 곱해주면 돼. 미소면적 이렇게. 미소반경 디알은 R에 비해서 훨씬 아주 작은 그런 어, 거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디알인 유체층에서의 유속은 여기다 더해줘야 되는데, 어? 더해줘야 되는데 그건 우리가 무시한 거죠. 어? 디알에 해당되는 미소 어, 유속, 미소 유속은 여기다 더해서 생각해 봐야지 될 필요가 있는데, 어? 그 값은 R인 유체층의 유속보다 유속에 거의 가까운 약간 큰 값이겠죠. 그 정도 우리가 무시하고 보자 이거지. 이렇게 해놓고 유알은 어, 일 마이너스 U 맥시멈의 최대 유속 U 맥시멈의 일 마이너스 알 제로의 제곱분의 R의 제곱 이렇게 놓겠습니다. 어? 우리가 U 맥시멈분의 유알에서 B를 정리했죠. 지금 U 맥시멈분의 유알이 일 마이너스 알 제로 제곱분의 R의 제곱이야. 거기서 유알을 U maximum 최대 유속으로 뽑아내는 거야. 최대 유속으로 뽑아내고 곱하기 디에이 대신에는 어, 디에이는 미소면적 디에이는 이 파이 알 디알로 이렇게 어, 표현을 해줘요. 미소면적은 어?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겠지만 응? 이렇게 계산하자는 얘기지. 이 파이 알 곱하기 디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적분을 해요. 그리고 반지름 R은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알 제로까지 변하는 거죠. 영에서부터 알 제로까지 변하는 거니까 어, 적분을 하면 유량 Q는 integral 응? 영에서 알 제로까지 영에서 알 제로까지 이 파이에 U maximum 최대 유속 U maximum 곱하기 R 집어넣으니까 R 마이너스 알 제로 제곱분의 R의 삼승 디알 이거를 정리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파이 U 맥시멈은 최대 유속은 간 중심에서 어, 속도로서 일정한 속도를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적분 밖으로 빼내. 이 파이의 U 맥시멈은 적분 밖으로 빼내. 그럼 유량 Q는 이 파이의 U maximum 곱하기 어? 적분을 하니까 R을 적분하니까